자, 일단 여기 단어들 쭉 한번 체크해가지고 적어주시고, 적어주시고. 자, 우리 내용 보겠습니다. 자, 일단 like anything, like 뭐뭐처럼이죠. 다른 어떤 다른 것처럼입니다. 그런데 이 뒤에는 involving은 L, 그 앞에 있는 뭐래니? 앞에 있는 anything else, anything 수식해주는 말. 그러면 노력을 포함하는 다른 모든 것들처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이 글의 주제입니다. Compassion. 아까 뭐라고 이게? 연민은. 자, 영어에서 take란 단어가 여러분 알고 있는 take 뜻은 가져가다는 뜻도 있지만 뭐를 필요로 하다라는 need랑 같은 뜻으로도 사용합니다. 자, 연습을 필요로 한다. 어허, 사실 이게 주제예요, 이게. 우리가 누군가에 대한 안 된 감정, 상대방에 대해서 뭔가를 갖는 연민은 연습이 필요하답니다. 오케이? 우리는 have to work at, uh, 우리는 뭐 하는데 노력을 해야만 한다? work는 일하다도 있지만 노력하다는 뜻 쓰면 되니까. Get into the shape. 어떠한 습관을 get into는 어떤 습관을 만들어가다는 뜻으로 make랑 같은 뜻이에요. 만드는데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된다. 어떤 습관? Of standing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함께 서 있는다라는. 이게 무슨 말일까? 바로 돕는다는 행동이겠죠. 누군가와 함께 있는다는 말은 힘들 때 옆에 있어준다는 말은 도와준다는 뜻이에요. 말을 이렇게 어렵게 했네요. 어떤 시기에 in their time of the need, time of need, 도움이 필요한 그들의 그런 시기에 다른 사람과 함께 서 있는다라는 그러한 습관을 만드는데 우리는 노력해야 된다. 그 습관인가? 어쨌든 다른 사람 돕는다라는 거. 자, 계속 때때로는요. 자, 이때는 offering이 동명사로 주어겠죠. 도움을 제공한다라는 것은 simple matter, 단순한 일입니다. 단순한 문제입니다. 어떤 문제? 주격관계대명사 does not take us. 이때 take는 얘랑 다르죠. 데려가다. 우리를 far out of our way. 우리의 길 밖으로 데려간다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되는 우리가 항상 하는 기본적인 어떤 것으로부터 멀리 우리를 데려가지 않는 단순한 문제다. 그만큼 뭔가 많이 신경 써야 되거나 내 할 일 다 뭐 제쳐두고 뭔가를 해야 되는 그런 일은 아니다라는 의미의 말이에요. 뭐가? 핵심은 밑줄 친 offering help. 도움을 누군가에게 제공해 준다는 거. 돕는다는 행위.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면 하이픈 뒤 보세요. Remembering to speak. 뭔가를 말하려고 애를 쓰는 거. 아, 말하려고 한다는 걸 기억하는 거죠. 어떤 걸? 친절한 말. 누군가에게, 뭔가 다운된 사람에게. 이게 어렵나요? 그렇게 당신의 살아가는 일에 있어서 멀리 많이 당신을 끌고 나오진 않죠. 이런 말 하는 거 정도는. 또는 spending an occasional, 가끔의 토요일 아침 자원봉사. 와. 어떤 좋아하는 원, 어떤 일에 대하여 이런 것들에 시간을 쓰는 거. 사실 이건 조금 친절한 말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수고스럽지만 이것도 뭐 아, 아주 못할 건 아니죠. 이 뭐 대학을 포기하면서까지 <laughs> 하는 건 아니니까 예를 들어서. 자, 이런 거. Other time. 여기는 이제 또 다른 때는 이것은 또 구체적인 설명이 더 들어가는 거야. 자, helping은 동명사입니다. 그래야지 주어 동사 수일치로 단수죠. 돕는다라는 행위는 포함한대요. 다른 진정한 sacrifice, 희생을. 와, 그럼 단지 나의 길 밖으로 데려가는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은 게 들어가네요. 그죠? 자, a bone to the dog. 개에게의 뼈는 charity, 자선이 아니다. 어? 그래요? 잭 런던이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대요. 그러면 자선이라는 것은 뭐다? 뼈인데, 어? 개와 함께 나눠지는, 공유되어지는, 내가 개를 왜 먹어? 개뼈를 왜 먹어? 그런데 뭐 할 때? 당신이, 여기가 핵심이죠. as as, 뭐만큼? 그 개만큼 당신이 배고플 때. 뭐, 말, 뭐, 예를 들면 내가 일억이 있는데 일억이 있는 사람이 만 원 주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내가 가진 돈이 예를 들면 만 원이 있는데 그 중에 오천 원 또는 칠천 원을 누군가를 위해서 준다라는 건 이게 바로 자선이다라는 그런 의미로 쓰이는 것 같아요. 너무 많네요. <laughs> 만 원 중에 오천 원, 칠천 원이면 나는 뭐 먹고 살라고. 그런 거 아니지만 아까 말한 것처럼 그냥 개에게 뼈를 준다라는 것은 이건 자선이 아니다. 그럼 진정한 의미 자선은 내가 그 개만큼 피곤하고 배고플 때 내가 진짜 중요한 이것을 개와 함께 나누는 거. 다시 말해서 sacrifice, 희생이라는 게 들어가는 게 바로 이거죠. 희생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이해됐습니까?
네.
만약에 우리가 practice라는 단어는요, 뭐뭐를 하는 걸 연습하다 동명사를 뒤에 목적으로 취해요. 자, 많은 기회를 갖는다라는 것을 연습한다면 어떤 계획에서 당연히 to help other, 다른 사람 돕는다라는. 아까 우리가 다른 사람 돕는 것도 뭐가 필요하다고 그랬어요? 연민. 위에서 말하는 연민이 남을 돕는 거예요. 그죠? 연습이 필요하다 했으니까 그 말은 역으로 자, 많은 기회를 남들을 도울 수 있는 많은 기회를 갖는 연습을 만약에 한다면 이란 말이죠. 그럼 우리는 will be in shape, 어떤 모양이 되어 있을 거다. 뭔가 준비가 되어 있게 될 거다. To act, 행동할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뭐 할 때? 이때는요, 주어가 those times, 동사가 come along. 중간에는 다 뭐 요렇게 해석을 해야겠죠. 왜? 그 시기들입니다. 시기. 그런데 중요한 건 이 times란 명사를 수식하는 현재 분사 뭐뭐 하는 진짜 어려운 희생을 요구하는 그러한 시간들이 come along 올 때 행동을 할 준비가 되어질 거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연습, 남을 돕는 것도 연습을 계속 해야지 진정 그런 시기가 올 때 희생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나랑은 좀 거리가 먼 <laughs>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네.
여기까지.